포항시는 민선 8기 후반기를 맞아 역점 사업의 성공적인 마무리와 미래 100년을 준비하는 신규 핵심 사업 발굴 및 현안 사업 추진에 박차를 가합니다. 포항시는 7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이강덕 시장 주재로 간부 공무원 전원이 참석한 가운데 2025년 주요업무계획 보고회를 개최하고 올해 시정 성과를 바탕으로 내년도 정책 여건 변화를 반영한 실효성 있는 계획 수립에 나섰습니다. 이번 보고회는 7일 일자리경제국 관광컨벤션도시 추진본부를 시작으로 총 5개 그룹으로 나눠 이달 23일까지 진행됩니다. 국별 보고회가 끝난 후 이강덕 시장 주재로 내년도 정책 여건 및 세부 사업 추진 방향에 대한 토론을 이어가게 됩니다. 특히 올해 업무 보고는 자료 작성 시에 각 부서에서 정책 여건을 분석하고 개념도를 만들어보는 등 생성형 AI를 보조적으로 활용해 업무 효율화를 꾀했습니다. 또한 시정에 접목 가능한 AI 빅데이터 사업을 집중적으로 발굴해 첨단 지식산업의 저변을 확대하고 AI 혁신거점 도시로 도약하는 기반을 마련하는 것에 중점을 뒀습니다. 내년도 일자리 경제국은 단계별 기업 지원 체계 구축으로 기업 친화도시 조성, 지역의 새로운 성장 엔진 AI 디지털 생태계 조성, 신성장 미래산업 혁신으로 글로벌 도시 경쟁력 강화, 지역주도 소상공인 청년대학의 성장 사다리 구축을 핵심 전략으로 정했습니다. 이를 위한 주요 과제로 규제자유특구 2.0 및 글로벌 혁신특구 지정, 포스텍 의과대학 및 스마트 병원 설립, 바이오 융합 클러스터 조성 및 바이오 특화단지 후속 사업 추진, 디지털 혁신 테크허브 구축, AI 가속기센터 민관 산학연 협력 모델 구축, 전국 최초 민관 상생협력 소상공인 금융 지원 확대, 청년 친화 도시 지정, 2025 APEC 정상회의 활용 해외 투자 유치 등을 집중 추진키로 했습니다. 관광 컨벤션 도시추진본부는 미래 관광을 선도하는 글로컬 관광 매력도시 조성, 글로벌 중심도시 포항, K, 마이스 산업 허브 도약, 마이스 산업 육성 및 경쟁력 확보를 핵심 전략으로 정했습니다. 이를 위해 AI 기반 스마트 관광 인프라 구축, 글로컬 페스티벌 시티 포항, 호미반도 명품 관광특구 조성, 체류형 생활 관광 허브, 고향올레 사업 추진, 포항 국제전시 컨벤션센터 설립, 세계녹색 성장 포럼, 유엔기후변화 글로벌 혁신허브 SIW 포항 개최, 포항국제전시 컨벤션센터 1단계 건립 및 2단계 추진 등을 주요 사업으로 추진해 글로컬 관광 매력 도시 조성에 힘쓰기로 했습니다.